안녕하세요, 타봄입니다. 오늘은 현대차에서 선보인 순수 전기차 모델 아이오닉 파이브를 타봄한 후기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선 아이오닉 파이브는 현대차의 이지엠피라는 플랫폼을, 아니 다시 제가 이제까지는 전기차는 전기차만 만들던 테슬라 전기차만 경험해보다가 가솔린 디젤 차량을 만들던 현대차에서 만든 전기차라고 하니 뭔가 전기차라고 해도 익숙한 느낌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지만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니까 어떻게 만들었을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타봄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생긴 것부터 한번 볼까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현대에서 처음으로 양산한 차인 포니로 오마주해서 만든 차량인데요. 디자인은 정말 이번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전기차스러운 느낌이 나도록 만든 디지털 도트 무늬를 일관되게 적용해서 통일감도 있고 미래지향적 자동차 느낌도 들고 디자인은 굉장히 괜찮네요. 깜빡이가 켜질 때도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하지만 하위 트림, 익숙한 용어로 깡통이라고 하죠. 하이 트림의 아이오닉 파이브는 다릅니다. 아, 이 급 나누기, 아, 익숙하네요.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도 급이 나눠지지요. 앞쪽에는 전기차답게 프렁크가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은 프렁크 뚜껑이 있다는 점이 특이하네요. 혹시 뚜껑 덮는 게 옆에 커버 씌우는 것보다 면적이 작아서 뚜껑을 만든 게 아닐까? 아닐 거야. 아니겠죠? <laughs> 프렁크 깊이는 카메라 가방 하나 정도 들어갈 깊이 정도 되네요. 뒤쪽 트렁크를 열어보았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넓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실내 탑승 공간을 최대한 넓게 확보하려다 보니 상대적으로 좁아진 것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트렁크 아래쪽에 추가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넓긴 한데 깊이가 필통 하나 들어갈까요? 하지만 뒷좌석 폴딩을 하면 굉장히 넓네요. 캠핑 용품들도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처럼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도 충분히 짐을 싣고 다닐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 생기네요. 운전석에 앉아보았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이 눈에 띄는데 이게 핸들을 가려서 위쪽 양 모서리는 잘 보이지 않네요. 왼쪽에 깜빡이, 오른쪽에 와이퍼는 익숙한 위치에 있고 column식 기어가 있는데 우리에게 익숙한 P, R, N, D 순서로 되어 있지 않아서 적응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왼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마그네틱을 붙일 수 있는 갬성 공간인데요. 여기다가 치맥을 붙여놓으니 음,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는 기분이네요. 가운데 메인 스크린이 있고요. 다른 현대차들과는 다르게 터치 반응이 굉장히 빠르네요. 스크린에서 공조장치, 에어컨 작동이 가능하게 해놨는데도 버튼들을 따로 또 배치해 놓았습니다. 음, 테슬라처럼 너무 버튼이 없으면 어색할까봐 일부러 놔둔 거겠죠. 그리고 유니버설 아일랜드, 움직이는 센터 콘솔 아닌가? <laughs> 아무튼 이게 움직이는데 뒤로 쫙 빼면 꽤 많은 공간이 생기네요. 뒷좌석에도 앉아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아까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트렁크에 비해 실내 주거 공간은 굉장히 넓었습니다. B필러 쪽에 공조장치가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수동이긴 하지만 뒷좌석 reclining 되는 것도 괜찮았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도 있고요. 문짝에 손잡이가 없는 것 같지만 여기 이렇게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쇽! 충전 단자가 유에스비 C 타입이 아닌 건 좀 의외네요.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가장 궁금한 건 뭐니뭐니 해도 디지털 사이드 미러죠. 옵셔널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게 좀 많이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디지털로 보여주다 보니 일단 원근감이 잘 느껴지지 않아서 좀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니터로 보여주는 화면이 아... 굉장히 어둡고 칙칙합니다. 어색함을 줄이기 위해서 화면에 가이드라인 혹은 경고 표시가 뜨지만 뭔가 좀 조잡해 보이고 실용적인 느낌과는 좀 멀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냥 일반 거울로 된 사이드 미러가 여러모로 나은 것 같습니다. 주차할 때 후방 이미지 잘 보입니다. 하지만 쓰리디 around view는 어 이게 어, 이걸 첨단이라고 해야 할까요? 원래 국산차는 실내 옵션 전자장비가 굉장히 우수한데 음, 얘네들은 잘 모르겠네요. 주행 체험을 해봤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밟자마자 쭉쭉 나가는 것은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아주 빠른 속도로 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승차감도 매우 좋았습니다. 굉장히 편안한 우리가 아는 그냥 일반 현대차 느낌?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도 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싶었습니다. 모델 Y 타고 방지턱 넘으면 그냥 이거 그냥 벌칙이었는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괜찮네요. 충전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디씨 콤보를 사용해서 테슬라처럼 호환 걱정 없이 웬만한 충전소에서 충전할 수 있고요. 이피트에서 초고속 충전도 호환 문제 없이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했던 V2L, 충전구에다가 이런 커넥터를 꽂으면 보통 가정집에서 쓰는 이백이십 볼트 코드를 꽂을 수 있는데요. 진짜로 작동하는지 궁금해서 커피를 한번 뽑아 먹어봤습니다. 커피 포트를 연결해서 버튼을 딱 누르니 와, 진짜 커피를 뽑아 먹을 수 있네요. 너무 신기했습니다. 오늘은 국산 최초의 전기차 전용 모델인 아이오닉 파이브를 타봄해보았습니다. 전기차를 타보면 보통 가솔린, 디젤 차량과 이질감이 너무 큰 것이 아쉬운 점 중 하나였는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그 이질감을 최대한 많이 줄이면서도 새로운 유형의 자동차라는 걸 보여주는 전기차인 것 같았습니다. 실내 공간도 넓고 승차감도 나쁘지 않고 잘 나가고 그리고 무엇보다 커피도 뽑아 먹을 수 있는 전기차, 굉장히 매력적인 전기차였습니다. 전자식 사이드미러 빼고. 진짜 궁금한 것이 있는데 시승센터에서 체험해보기가 좀 눈치 보이신다면 타봄해보세요. 궁금한 것은 직접 해보기 전까지 해소되지 않으니까요. 아이오닉5 궁금하시면 지금 타봄 앱 다운받아서 체험해보세요. 그럼 저희도 초청받고 싶은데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